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two bank shot 배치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23점 치는 친구한테 이거 two bank shot 치면 돼, 맞아 있어 라고 얘기했는데 그 친구가 제가 원하는 two bank shot 길을 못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만 못 보는지 아니면 많은 분들이 이 초이스를 모르는지 영상을 보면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two bank shot 굉장히 간단하게 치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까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칠판 공부가 필요 없고요. 바로 시타 화면으로 넘어가서 상단 카메라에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파큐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자, 여러분들, 오늘은 칠판으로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상단 카메라에서 설명을 드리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의 이해가 빠르고 효과적일 것 같아서 바로 상단 카메라로 넘어왔습니다. 자, 이런 배치가 있어요. 수구는 흰 공입니다. 수구가 흰 공일 때 뭘 쳐야 되는지 지금 답이 나오시나요? 쉬운 공은 아니죠. 난구예요. 그래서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 공은 맞아있는 배치입니다. Two bank를 초이스하면 되는데요. 제가 이 배치가 섰을 때 23점 치는 친구한테 이거 two bank 치면 돼 라고 알려줬어요. 그러니까 two bank를 이렇게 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치는지 한번 그 친구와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Two bank를 어떻게 쳤냐면 two bank를 이렇게 쳤습니다. 득점이 됐네요. 근데 사실 이 배치를 이런 식으로 two bank를 치면은 굉장히 어려운 배치입니다. 지금 두께가 굉장히 잘 맞은 경우고, 다시 한번 배치를 둘게요. 자, 이런 식의 배치가 있을 때 내가 진짜 방금 맞은 그 두께가 아니면은 득점하기가 힘듭니다. 자, 오늘 레슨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장난이고요. 조금 더 어려운 배치를 더 볼까요, 그러면? 자, 만약에 이런 배치가 있습니다. 아까 배치랑 같아 보이지만 지금 수구도 이동을 했고 일적구도 어느 정도 변화가 있습니다. 이럴 때 two bank로 해결을 하려고 한다 하면은 한 이 정도를 치면 되긴 되는데, 자, 쉽지 않죠? 일부러 안 맞춘 거 아닙니다. 다시 한번 안쪽으로. 자, 이런 식으로 너무 두껍게 맞아도 안 맞고 너무 얇게 맞아도 안 맞는 이런 경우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배치가 섰을 때 조금 더 확률 높게 해결할 수 있는 two bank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two bank shot을 칠 건데요. 여러분들이 방금 전에 보여드린 two bank shot이 확률이 높아 보이는지 지금 보여드리는 two bank shot이 확률이 높아 보이는지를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배치는 제 기준 맞아 있습니다. 자, 맞아 있죠? 저는 그 23점 치는 친구가 이렇게 two bank shot을 치기를 바랬는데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회전을 주지 않고 단장 그리고 일적구 그 순서대로 다가갔단 말이죠. 그런데 자, 배치를 조금 바꿔서 이런 배치도 맞아 있는 배치다 이거죠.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맞아 있죠? 지금 회전을 제회전을 썼기 때문에 여기서 두껍게 맞아도 회전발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두껍게 맞으면 밀고 들어올 것이고 얇게 맞으면 튕겨서 들어오는 경우예요. 그래서 이 배치 확률이 높아 보이기는 하는데 기준이 없어서 시도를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죠. 그래서 이 배치를 어떻게 하면 확률 높게 시도할 수 있을까? 어떤 기준을 가지고 쳤을까? 궁금하시죠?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더 쳐볼까요? 진짜 확률 높은가? 자, 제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맞아 있습니다. 맞아 있죠? <clears throat> 지금 이 배치를 해결하려면 시스템을 하나 아셔야 되는데 따닥 시스템이란 것을 하나 아셔야 됩니다. 따닥 시스템이 뭐냐면요. 제가 영상으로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만 알고 있는 시스템인 줄 알았는데 김병호 프로님도 코너 시스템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저한테 알려주신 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35와 2분의 1 시스템 아시죠? 35와 2분의 1 시스템이 뭐냐면요. 내 공이 지금 이 흰색 포인트를 노렸을 때 어디서 출발하고 있죠? 두 번째 칸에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때 내가 이 흰색 포인트를 보고 회전은 3시 방향 3튜브를 주고서 쳤을 때 내 공이 3쿠션 포인트가 어디로 올 것이냐? 내가 출발한 지점과 35와 절반의 지점으로, 그러니까 이 정도가 되겠죠? 이 지점으로 들어온다는 겁니다. 자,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진짜로 그게 되는지.
자, 이렇게 정확하게 35와 내가 출발한 지점의 절반으로 들어온다는 게 35와 2분의 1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따닥 시스템은 무엇이냐? 제가 방금 전에 35와 2분의 1 시스템을 칠 때는 여기 흰색 점을 보고 쳤었죠? 그런데 흰색 점을 보고 치는 게 아니라 완전 코너, 내 공이 따닥 돌아 나올 수 있게끔 완벽한 코너를 치는 게 바로 따닥 시스템입니다. 그때는 35와 2분의 1 지점인 여기가 아니고요, 40과 2분의 1 시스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 공이 출발하는 지점과 40과 절반 부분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한번 쳐볼게요. 진짜로 그런가? 자, 정확하게 들어오죠? 그래서 지금 이 제가 설명드린 35와 2분의 1 시스템과 코너 시스템, 40과 2분의 1 시스템을 활용하면 방금과 같은 two bank shot의 예상 경로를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지금과 같은 배치를 해결할 때 내가 장쿠션 코너를 노릴 겁니다. 그런데 그러면 별로 선택권이 많지가 않아요. 뭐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겠죠. 굉장히 미세하게 조절을 해야 되는데 회전은 3시 방향 3팁으로 고정을 하자 이겁니다. 회전이 많을수록 여기서 꺾여서 들어올 확률이 높으니까요. 그 상태에서 내공 출발을 보는 거예요. 내공 출발을 보니까 여기입니다. 그렇죠? 그 상태에서 내가 들어와야 되는 라인은 이 라인입니다. 이 라인을 곧이곧대로 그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요. 자, 여기를 판단을 하는 거예요. 35와 절반일까 40과 절반일까를 보는 겁니다. 35는 지금 여기 있는 초크죠? 초크와 절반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초크와 절반은 한 여쯤이죠? 근데 여기가 정확하게 40과 절반이란 말입니다. 내가 시작하는 곳과 40과 절반인 부분을 가리키고 있어요. 이럴 때 그러면 내가 이 흰색 포인트를 노리는 게 아니고 완전 코너 부분을 따닥 노려서 치게 된다면 득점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생각하고서 쳐주시면 득점이 됩니다. 반대인 경우도 있겠죠. 자, 그럴 때 그냥 코너를 긋는 거예요. 코너를 그었을 때 내가 시작하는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내가 들어와야 되는 라인은 이 라인이에요. 그러면 여기죠. 여기가 35와 절반인지 40과 절반인지 보는 거예요. 35는 여기죠. 오, 35의 절반하고 가까워요. 그렇죠? 근데 35의 절반을 정확하게 따지면 여기입니다. 그러면 살짝 짧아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내가 흰색 점보다 살짝 바깥쪽을 때리면 득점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그래서 회전은 3시 방향 3팁을 다 주고 맞을 거라는 확신을 갖고 자신 있게 때려주시면 아이고 득점이 안 됐네. 하지만 이런 식으로 구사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랜덤하게 놔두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배치를 다시 한번 랜덤하게 놔뒀습니다. 이 상태에서 첫 번째로 해야 될 거, 코너로 대충 긋는 거예요. 그러면 흰색 출발점이 여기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내가 들어와야 되는 라인을 그어보는 거예요. 내가 들어와야 되는 라인은 여기입니다. 아, 요쯤으로 들어오겠네요. 여기가 40과 절반인지 35와 절반인지를 보는 거예요. 어? 딱 35와 거의 절반에 가깝습니다. 이럴 때는 내가 따닥 태우면은 빨간 공이 너무 두껍게 맞는거나 흰색 포인트를 보고 3시 방향 3팁을 주고 때리면 맞는구나 라고 예상할 수가 있겠죠? 그 상태에서 때려주면 쉽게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자, 이렇게 빨간 공이 좁아요. 이런 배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젓가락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득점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회전이 없다 보니까 두께가 정확하게 맞아야 된단 말이죠. 근데 그런 것을 회전을 맥시멈으로 다 주고 내가 코너를 태우면 어디로 갈 것이다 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죠. 여기서 35와 2분의 1이니까 한 요 정도로 들어올 거니까 어우, 빨간 공이 너무 두껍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 흰색 포인트를 벗어난 지점을 보고서 때려주면 맞을 수밖에 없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two bank 초이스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 two bank 시스템 나 맨날 보는데? 내가 맨날 치는 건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배치 아시나요? 모르시나요? 설문조사를 해서 모르는 배치만 골라서 영상을 다룰 수 없다는 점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고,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치는 방법 맞아. 나도 이렇게 치고 있어. 혹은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치는 방법도 있었네. 이런 기준을 사용하면 되겠네 라고 너그럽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outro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떤가요? 기존에 알고 있던 무회전으로 입사 반사를 계산해서 젓가락 시스템 two bank를 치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코너를 돌려서 회전을 많이 준 상태에서 두껍게 맞든 얇게 맞든 높은 확률로 득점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점, 여러분들 오늘도 초이스 하나 늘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6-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Savistus.